안녕하세요. 릴리세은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라푼젤 빙의하기 영상을 올렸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이수민 빙의해주세요, 이수민 빙의해주세요 라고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부족하지만은 이수민님을 빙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친구들 안녕! 자, 우리 친구들 새로운 한이가 되고 싶다면 자신들끼리 마구마구 보여주세요. 바로 이렇게. 행운의 여보세요. 자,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주실지 한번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저는 4학년 박재현입니다.
아, 박재현 친구! 우리 친구는 뭐 갖고 싶어요? 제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보고, 매일
또 보고, 또 보기 약속. 친구들 안녕. 그래도 무명생활 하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죠. 안녕하세요. 배우 이수민입니다. 보조 출연은 어떻게 알아보고. 아파 아니야, 아파 아니야. 지금 나는 이수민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어. 이게 무슨 의미지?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 그 영원한 약속들은 나 추억한다면 힘차게 걸으리라. 저 하면 본의 아닌 한이로 기억들 많이 해주시는데요. 앞으로 배우 활동도 많이 많이 할 테니까 저 배우 활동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배우 이수민이었습니다.